이미지 원본 보기 이미지 원본 보기 TV 리포트는 조혜련 기자. 가수 서인영이 2018 소리바다 어워즈를 통해 오랜만에 관객들과 만났다. 방탄소년단은 30일 오후 서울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진행된 2018 소리바다 베트 K뮤직 어워즈 2018 SORIBADA 베스트 K뮤직 어워즈 MC 한석준 손담비에서 신한류 퀸 오브 트렌드상을 수상했다. 수상 직후 서인영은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내가 어떤 모습이든 사랑해주고 응원해주는 팬분들께 사랑한다는 말하고 싶고 쥬얼리 멤버들에게도 사랑한다는 말하고 싶다. 고 소감을 밝혔다. 서인영은 수상 이후 열정적으로 무대를 소화했다. 뿐만 아니라 서인영은 관객석을 찾아 스페셜 MC로도 활약했다. 조혜련 기자 사진는 TV 리포트 DB, 서인영, V 라이브 캡처 재생 버튼. 따끈따끈한 연예 핫이슈를 보고 싶다면 TV 리포트 페이스북 재생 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TV 리포트 인스타그램.